제사십 장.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창세기 사십 장, 사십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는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 야곱의 아들들은 요셉을 시기 질투하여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죽이고자 했지만 유다의 제안으로 미디안 상인들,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게 되어졌죠. 요셉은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요셉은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또 거룩하게 행함으로 보디발의 집에 가정 총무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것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죠. 이 감옥에서도 감옥의 제반 사무를 담당하는 감옥의 총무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감옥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갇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삼 절 말씀에 그들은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친위대장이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는데 이 감옥이 어디 있었냐면 자기 집에 있었습니다. 자기 아내를 겁탈하려 했던 이 요셉을 감옥에 가뒀는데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둔 것이죠. 이 감옥은 당시 애굽의 고위 관리들이 갇히던 그런 감옥이었습니다. 어, 뭐, 그 만약에 예를 들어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남자 성도님들의 아내를 누군가가 겁탈하려 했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어, 당연히 패 죽이겠죠. 그런데 이 친위대장 보디발은 요셉을 잡아 죽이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감옥의 총무 역할을 요셉이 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 감옥에 간수장이 있었지만 간수장 위에 이 보디발이 있었던 거죠. 보디발의 허락이 없다면 이 요셉이 감옥의 총무 역할을 못했을 것입니다. 이 보디발은 감옥에 있는 요셉을 여전히 신뢰하고 여전히 돌봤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어, 우리가 앞장에서 보았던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이 자기를 범하려 하였다고 소리를 지르며 자기 남편에게 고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에 이 보디발이 무척 화를 내는데요. 성경에 보면 참 놀라운 게 누구 때문에 화냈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황상 보게 되면 요셉 때문에 화가 나였을 것 같은데 요셉으로 인해서 화가, 화가 났다는 그런 표현이 없어요. 누군지 정확하게 그 대상이 표현되어 있지 않고 그냥 화가 났다고 기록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정황을 보게 되었을 때 이 요셉은, 아니, 보디발은 자기 아내의 성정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셉 때문에 화가 난 것이 아니고 자기의 아내 때문에 화가 났고 이 요셉을 자기 집에 그대로 둘 수가 없어서 감옥이라는 곳으로 오히려 그를 피신시킨 듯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냥 집에 놔뒀다가는 보디발의 아내가 그 억울함에 분노에 휩싸여서 요셉을 해칠 수도 있고 또 다시 유혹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감옥으로 피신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이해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셉에게는 어쨌든 이 갇힌 생활이었고 이 자유를 박탈되어지는 그런 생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얼마가 있어, 얼마 동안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사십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만 이 년 후에라는 말이 있는데요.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되어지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기 전까지 감옥에서 얼마 동안 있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최소 이 년 이상은 감옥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감옥에서 이, 이 요셉에게 주어진 큰 혜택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 감옥 안에 당시 고위 관리들이 감옥에 갇혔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수종을 들다 보면 그 당시 국가의 운영의 체제나 그리고 국제적인 정세들을 이 감옥에 갇힌 죄수들을 통해서 상당히 많이 학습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디발의 집에 있는 이 감옥은 단순한 감옥이 아니고 요셉이 이 국제 정세와 정치를 배울 수 있는 좋은 학교 혹은 대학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조선 말기에 한성 감옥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한성 감옥은 그냥 죄수들이 들어가는 감옥이 아니었고 당시 사대부들이나 국정 관리들이 이 범죄를 지으면 그 안에 이제 갇히게 되는 특별한 그런 정치범 수용소 같은 그런 곳이 이제 한성 감옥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스물네 살에 이 한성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그때 이제 고종 황제를 시해하려는 쿠데타를 이제 기획한 것에 동조하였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이제 오 년 사 개월 정도를 한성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 기독교를 믿지 않았던 분이었습니다. 어, 과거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여러 번 막 낙방하다가 과거 제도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목표가 없어졌죠. 뭘 해야 될까 막 고민하다가 어, 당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배재학당을 세웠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영어를 배우겠노라고 그래서 영어 배우러 갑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당부를 해요. 어, 영어 배우는 건 좋은데 절대 어, 저 기독교로 서양 양놈 종, 양놈 종교로 개종하지는 말라고. 그래서 이 기독교는 믿지 않고 이제 영어 배우러 가게 됩니다. 육 개월 동안 아펜젤러 선교사님 밑에서 영어를 배웠는데 기록에 의하면 그 어떤 학생들보다도 탁월한 영어 실력을 갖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청년 이승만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영어 단어와 한글을 병행하면서 쓰게 되는데 그게 그 남아, 기록에 남아있는 최초의 영어 사전이 됩니다. 뭐 그것이 뭐 출판돼서 사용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서 초기 한국 사회에 그렇게 또 유용하게 또 쓰이는 그런 영어 사전이 되기도 하였죠. 그래서 감옥에 갇혀요. 그래서 정치범으로. 네, 그때에 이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면회를 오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을 그렇게 한번 믿어보라는 권유의 말에 예수님을 믿고자 합니다. 그리고 다른 그 외부 사람들에게 자기에게 성경책을 좀 갖다 달라고, 그래서 영어 성경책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게 십 킬로그램가 넘는 칼을 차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영어 성경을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면회 온 사람들에게 그 다음 페이지 좀 넘어달, 넘겨달라고 하면서 한 장씩 한 장씩 넘기면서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되고 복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성령의 체험을 하면서 회심을 하시게 되죠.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을 하냐면 감옥에 들어와 있는 당시 그 이 조선을 좀 개화시키려고 하였던 어 뭐 선구자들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이 다 이 한성 감옥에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 청년 이승만이 예수로 회심한 다음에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우리가 이름을 대면 알만한 당시 독립투사들이 그 안에 대부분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정신으로 무장되어진 그런 독립운동가들이 이 한성 감옥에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기독, 기독교 역사뿐만 아니라 한국 역사 속에서 이 한성 감옥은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뭐 더 자세한 걸 알고 싶으신 분들은 뭐 검색하시면 한성 감옥에 대한 자료가 너무나 많이 나와 있고요. 거기에 이제 갇혀 있었던 분들의 사진으로 찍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초기 한국 독립운동 했던 분들이 거기 다 기념사진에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애굽의 이 보디발의 감옥이 그런 정치범 수용소였고, 이곳에 있었던 이 요셉은 이 국제 정세와 그리고 정치 외교에 대한 그런 학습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우리가 그 이 요셉과 같은 그런 시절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서 가장 밑바닥인 것 같은, 예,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는 아주 어두칙칙한 이런 감옥이지만 이곳에서 내가 성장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장소로 바뀌기도 하죠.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장소가 다 있을 겁니다. 저에게는 뭐 늘 이야기하지만 인도의 오 개월의 세월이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밑바닥의 삶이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제가 어떤 목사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대부분의 방향성이 거기서 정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러신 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무덤으로 끌고 가십니다. 이 요셉에게는 이 감옥이 무덤과 같은 곳이죠. 이 무덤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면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 끝난 것 같은 그 골고다의 십자가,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어진 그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되죠. 그리고 이 영광의 면류관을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다 같은 과정을 겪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났을 때 그 기간, 이 부인하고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그 기간이 예수님이 장사되어진 그 기간과 같이 베드로에게도 가장 참혹한 이 감옥과 같은, 그리고 무덤과 같은 장소였죠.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바울 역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앞을 보지 못하여 그의 삶이 가장 어두운 죽은 자와 같았던 그 현장이었지만 그가 다시 아나니아의 기도로 눈이 떠졌을 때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참혹한 그런 현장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재정이 다 무너지고, 어떤 분들은 건강이 무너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관계가, 가정이 무너지기도 하는, 내가 지금까지 꿈꿨던 아, 평생 동안 노력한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그런 아픔을 경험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때에 주님 바라보면서 묵묵히 걷게 되면 그 일이 단순히 참혹한 어둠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 빛으로 나아가는 통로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죠. 요셉이 그러하였고 예수님이 그러하였고 바로 우리들도 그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들의 직급이 정확히 어떤 것이 알, 알 수 없고 그들이 하던 일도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명칭에서 술 그리고 떡과 분명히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왕이 먹기 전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술을 시음하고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점검하는 사람이라 이야기하고, 떡 맡은 관원장 역시 왕이 먹어야 될 음식을 먼저 맛보고 시험하는 사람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또 그, 그 바로의 피라밋의 이제 이 장례를 거기다 무덤을 짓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벽화에 보게 되면 이 파라오의 장례 행렬에 뒤에 사람들이 쭉 걸어가요. 네, 그 머리에 무엇인가 이고 가는데요. 물고기를 이고 가는 그림도 있고요. 떡을 이고 가는 그림도 있고, 포도를 이고 가는 그림도 있고, 어, 그리고 어, 그 머리에 뭐 소 모양이나 독수리 모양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이렇게 걸어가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파, 이 피라밋마다 그 순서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추측하기를 이 뒤에 나오는 이 그림들, 어, 파라오의 장례 행렬에 있는 이 그림들이 국정 관료들이 아닌가 이렇게 추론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떡을 이고 가는 사람이 떡 맡은 관원장, 그리고 포도를 이고 가는 사람이 술 맡은 관원장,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왕의 바로의 측근에서 시종들던 그런 국정 관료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들이 감옥에 갇혔어요. 그리고 한 사람은 나중에 복직되고 한 사람은 사형에 처하게 되어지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성경에서는 이것을 다 설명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일 조금 보시게 될 텐데, 어, 이제 쉽게 우리 성, 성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바로가 뭘 먹었는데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 어린 아들이 바로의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내일 보게 되어질 사십일 장에 나오는 바로는 어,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감옥에 가둔 그 바로가 아니에요. 다른 바로예요. 이제 즉 아들이에요. 아버지가 죽었어요. 어, 아버지가 뭘 먹고 죽었는데 왜 죽었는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하고 떡 굽는 관원장을 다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나중에 검사를 해보니까 떡을 먹고 죽은 거예요. 독살을 당한 거죠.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은 사형을 시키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던 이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내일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감옥에서 있었고 요셉이 이들을 수종들게 됩니다. 그러다가 두 사람이 하루는 같은 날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 꿈을 요셉이 해몽을 해주게 되죠.
술 맡은 관원장은 머리에 이 포도송이를 이고 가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에게 다시 복직되어지는 꿈이라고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반대로 떡 맡은 관원장은 머리에 떡광주리 세 개를 이고 가는데 새들이 와서 쪼아먹는 이 꿈을 꾸게 되죠. 그것은 사형을 당한다는, 교수형을 당한다는 그런 꿈으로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어, 이 꿈들을 봤을 때 우리 성도님들은 좀, 좀 쉬운 꿈 같으십니까? 아니면 좀 어려운 꿈 같으십니까? 어, 어떻게 보면 좀 쉬워 보이지 않으십니까? 예, 포도송이 세 개, 그리고 바로에게 포도즙을 짜주는, 이거 뭔가 굉장히 길조처럼 느껴지잖아요. 반대로 떡을 이고 가는데 새들이 와서 쪼아먹는, 이건 좀 흉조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예, 길몽, 흉몽 뭐 이렇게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은 이런 걸 해석을 못했을까요? 이게 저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해몽가들이 이 꿈을 해몽하면 어떻게 할까? 제가 해몽을 권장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해몽가들은 꿈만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해몽할까 좀 궁금했는데, 대학 때 도서관에서 해몽책을 다 찾아봤습니다. 다 찾아봤다기보다는 많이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뭐 힌트를 얻지 못하다가 한 해몽책에서 힌트를 얻게 됩니다. 아마 그 해몽가도 어릴 때 주일학교를 다니지 않았는가 생각이 드는데, 그 책에서 놀랍게도 이 요셉의 해몽을 그대로 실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요셉의 해몽이 참 놀랍다는 거예요. 뭐가 놀라운가? 이 해몽이 맞는 거가 놀라운 게 아니고 이 해몽 자체가 놀랍다는 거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느 정도 꿈을 꾸면 해몽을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 꿈 꾸면 예, 뭐 하셔야 됩니까? 예, 복권 사셔야 되죠. 예, 돼지 꿈 꾸면 예, 복권 사셔야 되죠. 예. 그리고 그 꿈에 집에 불 나면 예, 장사 잘 된다는 꿈이고, 뭐 이런 어떤 꿈을 꾸면 거기에 대한 정보가 있으십니다. 어떻게 아시게 되셨냐면 누군가가 얘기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꿈을 꾸면 이 해몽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보를 갖고 있어요. 해몽이 시작된 지 얼마나 됐냐면 이천오백 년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부터 해몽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해몽은 통계에 가깝습니다. 어, 그래서 통계는 언제나 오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해몽을 믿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제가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꿈을 꿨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게 쭉 통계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해몽가들이 그 통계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이천오백 년 전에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 전에는 꿈을 꿔도 통계가 없으니까, 선례가 없으니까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이 요셉이 해몽해 주던 이때는 언제냐면 지금부터 삼천이백 년 전쯤입니다. 그러니까 해몽이라는 게 나오기 무려 천년, 천년 전에 요셉이 해몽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통계가 없었기 때문에 이 해몽은 사람의 지식으로나 혹은 다른 사람들의 통계로 해몽한 게 아니고 이거는 신적인 도움이 아니면 해몽할 수 없다는 것을 그 책에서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 이 이후에도 성경에 꿈을 꿨는데 이 꿈에 대하여서 해몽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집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해몽에 대한 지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떤 꿈을 꾸게 되면 점술가들이나 술객들을 통하여서 신적인 도움을 받아 그 꿈을 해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요셉은 이 꿈을 너무 수월하게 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꿈의 해몽은 요셉 스스로 해몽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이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신 것이죠. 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데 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역시 꿈을 해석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해몽에 대한 탁월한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이 꿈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꿈의 의미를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한 것이었죠. 예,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셉이 감옥에 갇힌 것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 지난주에 보았는데 삼십구 장 마지막 절에 형통하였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것이 어떻게 형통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형통의 의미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하는 대로 풀려나가는 것이 형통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손길대로 진행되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셉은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가장 어려운 시기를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혹은 분노하지 아니하고 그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충성되게 올바르게 반응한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신뢰하는 요셉은 자기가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을지라도 그 일에 대하여서 불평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그 길에 한 걸음씩 걸어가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를 정치 외교적으로 안목을 갖게 하는 훈련의 과정을 겪게 하셨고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놓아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내 잘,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셉은 감옥에서 충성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꿈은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이 감옥에서 총리로, 총무로 내가 성공하리라 뭐 이런 개념을 갖고 있지 않았죠. 이 요셉에게 있어서 꿈은 히브리 땅입니다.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여기서 갇힌 생활을 하고 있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지만 나의, 나의 꿈은 히브리 땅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나는 아버지가 있는 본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늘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 죽을 때 애굽의 총리로 죽게 되어지지만 그의 형제들에게 한 가지 부탁합니다. 나를 여물하여서 이 애굽에 나를 매장하지 말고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실 것인데 나를 그때 꼭 데리고 가십시오. 내 미라를, 내 시신을 꼭 데리고 가십시오. 그는 애굽의 총리로 충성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히브리 땅 가나안에 있었습니다. 본향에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형통할지라도, 이 땅에서 혹은 시련을 당할지라도 여기서 낙심하지 않아도 될 것은, 우리가 성공하였다고 자고하지 않아도 될 것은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향은 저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살면서 행복하고 기쁘고 충성되게 살면서 이 땅을 누리면 돼요. 주어진 삶의 그 영역만큼 누리다가 우리의 본향 저 천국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고요. 너무 지나치게 이 땅에서 내가 잘 됐다고 자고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잠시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누리다가 우리가 마땅히 가야 될 원래 고향인 저 천국으로 가면 되는 것이죠. 이 요셉의 삶은 너무나 모범, 모범적이고 모델로 삼을 만한 크리스찬들의 삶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충성되게 살고 우리의 눈은 우리의 본향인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것에 충성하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의 이 감옥의 삶이 결코 헛된 낭비의 시간이 아니었고 애굽의 총리로 준비되어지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가장 어둡고 참혹하고 힘든 시기가 있지만 뒤돌아보면 그 시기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시기였고 내가 견고해지고 내가 성숙되어지는 시간이었음을 우리도 또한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만나게 되어질 또 그런 어두운 터널에 대하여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형통케 하실 것을 신뢰하며 묵묵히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걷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온다고 너무 낙심하지 아니하고 또 성공한다고 지나치게 자랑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저 천국으로 우리가 고정시키고 이 땅에서 기뻐하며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소풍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